오씨!
장인.
네.
장아 주고 가.
어? 타이니 타이니. 어.
단타를 버리고 그걸 입는 거야?
와! 설마 스컬인가?
그거 아니야?
아, 스컬이네. 씨. 짭이에요 형님.
하다가 여기 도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.
지금 믿음이 없는 웜이긴 한데.
어, 왔어.
왔어요? 오, 나이스. 오, 사이즈 좋은데요?
오씨.
런커인데? 형님 dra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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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ag. 오, 크다 크다. 런커다 이거.
아이씨, 간다. 여기 던져봐.
왔어요? 오, 피아노 줄. 영상 나오고 있어요. 사진 한 찍어줄까 형님? 이거 바로 밑에 있었어요?
응.
햇빛이 뜨거워서 그늘 아래 있나 보다. 왔다. 와. 아. 오, 힘 좀 쓰는데? <laughs> 까꿍. 사자 초반. 왔다. 와, 크다.
들어 뽕! 렁카. 바로 때리는데요, 바로 앞에서. 왔다! 아! 때렸는데. 왔다! 왔다! 오! 오! 봤어, 형님? 와. 와, 영상 찍혔나 모르겠다. 와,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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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근데 한 마리 또 있었어요. 제발, 제발, 제발. 오. 안녕하세요.
찍었어?
사진 찍으려고.
터졌어.
오씨! 예. 예? 그러니까 느낌이 될 것 같아. 예. 오래 썼죠? 이따가 팝피싱 갈래요?
나 비엠에스 있는데?
아, 있어요? 몇 파운드 있어요? 저랑 바꿀래요?
아니?
저 십사. 왔다. 와, 씨, 오, 씨.
까꾸. 얼굴은 큰데 몸이 말랐어요.
그래?
짝퉁이. 이미 기스를 한 개 만들어 놔가지고.
골드 하지.
네? 그래 하면 낚시 뭐해.
얇은 걸로 해서.
장비 아낄 거면. 왔다. 오, 세다. 아까 이놈이구나.
궁금해.
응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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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아, 이런 거 될라나? 형 봐요? 드롭. 오씨.
터져. 줄이 터지니까 그러지. 이거 큰 거만 나오네.
와, 진짜 간신히 된다.
세 마리?
유튜브 영상 보여줘도.
눌리는 거.
응. 어, 어, 어디든 내 사, 낚시 뭐하게 하려고. 물었는데? 물고 있다. 핫! 아.
아, 나이스. <laughs> 어, 그거 내 건 거 같은데?
어, 빨, 아, 아니다. 달렸다. 이쪽으로 온다. 오, 드래그. 오, 씨. 떠 있네요, 애들이. 예.
너 루어 아니야?
네?
너 루어 아니야? 맞지?
어, 어, 형님, 그거, 걷어봐요. 맞는 것 같은데요?